케이엠도담 김경령 대표이사가 ‘2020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’ K-방역 마스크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. 김경령 이사는 코로나19 사태에서 마스크 회사를 설립 및 마스크 무료 공급을 통해 대한민국 K-방역 마스크 발전에 헌신한 바를 인정받아 29일 상을 수상했습니다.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은 우리나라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각 분야에서 묵묵히 사회발전에 중추적 역할을 하는 진취적인 인물에게 언론인들이 수여하는 권위 있는 상입니다. 본 시상식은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이 주최하며 코로나19 방역 방침에 따라 비대면으로 진행됐습니다. 한신방은 종합일간지와 방송, 인터넷 언론 등 매스컴 분야에 관한 자료 수집과 학술연구 및 언론 관련 강좌, 토론회를 개최하며 바람직한 언론문화 창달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. 더불어 100여 개 언론사와 네트워크를 결성, 공동취재, 보도를 하는 새로운 뉴스 전문 포털 사이트 피폴TV 및 국민의소리TV를 개국하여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. 또한 뉴미디어 시대를 맞이하여 다수의 SNS 등을 통해 신속하고 정확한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김예슬이었습니다.